반갑습니다. 여기는 공구의 거리, 광주의 산업용품의 총망라에 있는 공구의 거리입니다. 그 중에서 저희 매장은 중앙에 위치해 있으며 각종 대리점을 하고 있는데 디월트 전동공구 대리점과 서비스센터를 운영하고 있고, 아임삭, ES, 메타보 전동공구를 주로 취급하는 저희 매장입니다. 제 매장에 오시면 손님들이 편안하게 구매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리며 각 공구를 적기적소에 쓸 수 있도록 항상 설명해 드리고 있고, 또 AS가 났을 때 책임지고 서비스를 해드리니 편안한 마음으로 항상 즐겁게 저희 가게를 방문해 주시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